네, 이렇게 양쪽에 정 가운데에 위치한 코에 고정 표시핀을 해뒀어요. 그러면 고정 표시핀이 있는 곳까지는 짧은뜨기를 해오고 시작을 해야 되겠죠? 네, 고정 표시핀까지 짧은뜨기를 하고, 자, 이제부터는 이 프레임에 연결을 해서 뜨기를 할 텐데요. 자, 가방 본체를 프레임에 연결하는 방법은요. 밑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프레임을 갖다 대고 프레임 안쪽에서 바늘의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. 그런 다음 프레임을 걸고 그 위쪽에서 짧은뜨기를 마무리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지금 한 코가 걸렸어요. 한 코 더 떠 보여드릴게요. 바로 그 옆에 코에 바늘을 끼워서 넣어서 프레임 안쪽으로 바늘을 걸고 프레임 안쪽에서 실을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코가 이렇게 밖으로 걸리죠? 실을 다시 걸어서 코를 잡아 빼주시면 프레임과 함께 짧은뜨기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고정핀이 나올 때까지 이 프레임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코를 걸고 프레임 안쪽에서 바늘을 걸어서 코를 이렇게 잡아서 빼주신 다음 프레임 위로 실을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. 급하지 않게 천천히 실수 없이 하시면 돼요. 한 코씩 짧은뜨기로 프레임을 걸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
코를 걸어서 프레임 안쪽으로 바늘을 뺀 다음 실을 걸어서 잡아당기고 프레임을 감싼 다음 마무리를 해주시는 거죠. 이렇게 보이시죠? 그러면 이렇게 프레임을 걸고 짧은뜨기가 쭉 이어져요. 네, 고정핀 보이시죠? 네, 고정핀까지 떠왔습니다. 네, 이제 고정핀 있는 이 코까지 짧은뜨기 해왔으면, 네, 반쪽은 다 이제 프레임에 고정을 시킨 거예요. 그러면 나머지 반쪽도 같은 방법으로 프레임에 고정을 시킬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 이 프레임에 이 부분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 다음 코에서 이 부분을 넘어가야 되니까 바늘을 넣고 실을 빼실 때, 네, 이렇게 그 다음 코도 한 코씩 한 코씩 천천히 해주시면 코 빠뜨리지 않고 다 하실 수 있어요.
네, 고정 포시핀이 있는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로 해왔어요. 네, 이렇게 프레임을 연결했죠? 그럼 이제 실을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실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프레임을 다 연결했어요. 보이시죠? 너무 마음에 드는 앙증맞고 귀여운 사이즈에 딱 이 계절에 맞는 클러치백이 완성이 됐습니다.